안녕하십니까. 목우산장입니다. 오늘은 방아의 꽃 영상입니다. 요즘 계속되는 폭염주의보 속에서도 방아꽃이 이렇게 활짝 피어서 나비들이 이렇게 방아꽃 위에 앉아 있습니다. 이 방아꽃의 꽃말은 향수 또는 정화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방아는 우리가 생약명을 배초향 또는 곽향이라고 부릅니다. 성질이 따뜻한 약초이고 맵고 독은 없는 식물로 되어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토사광란, 부종, 비위장기에 사용하는 약초로 되어 있습니다. 방아는 우리 한국의 허브라고 불릴 만큼 향과 또는 우리 건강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 방아입니다. 요즘 이 방아에 이렇게 꽃이 활짝 피어 있을 때 이 꽃을 채취해서 꽃차를 만들면 아주 효능 좋은 약차가 됩니다. 방아의 꽃차의 효능은 천식을 완화해주고 치매를 예방해줍니다. 그리고 중풍을 예방해주는 효능이 있는 아주 효능 좋은 약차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방아는 잎을 우리 중요한 식재료로 활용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꽃이 피었을 때 이 방아꽃을 채취해서 바짝 말렸다가 한두 송이 이렇게 한 500ml 정도 물에 넣고 달여서 차로 만들면 아주 효능 좋은 약차가 됩니다. 이 방아는 여러 가지 효능도 있지만 항염증도 뛰어납니다. 우리 폐에 염증이 있을 때 이 방아 꽃차를 마시면 아주 좋은 효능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방아에 이제 나비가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꽃차를 만들면 아주 유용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방아꽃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